김치 왔네? 오, 이거 맛있겠다. 좀 숙성을 시켜야 되겠다.
맞네. 아, 뜨거. 와우. 배추김치만 먹자.
파김치는 안 먹어? 파김치 이따가 저녁에 수육이랑 먹을 거야?
응. 와우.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시뻘건데 아주 그냥. 음. 음. 침 고인다.
음.
왜?
냄새만 맡았는데도 땀 나는데. 괜찮은 거 맞겠지?
음.
왜? 매워? 응?
매워. 매운데 칼국수랑 딱이야.
아, 맵다. 어, 기본 매운맛인데도 꽤 맵네.
음. 음.
맛있다, 근데.
음.
이게 원래 면 따로 끓였어야 되는데 같이 끓여갖고 국물이 원래 이 국물이 아닌데, 그지?
걸쭉해졌어. 아, 뜨겁다. 근데 막 아릴 정도로 매운맛은 아니다. 그치? 어, 매운 거 좋아하시는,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겠다. 음.
맛있게 맵네.
음. 칼국수랑 너무 딱이야. 그치?
어. 맵긴 맵다. 무조건 수육 먹어야겠다.
음. 살짝 어죽, 어죽 스타일로 먹자.
칼국수 너무 걸쭉해. 원래 동쪽 칼국수 깔끔한 국물 맛이 있는데, 그지?
아, 뜨거워.
칼국수 아니야. 동죽 칼국수 아니야.
수제비야?
어, 동죽 수제비야. 숟가락으로 먹는 거야. 몰랐어? 수제비 이렇게 해서.
아, 땀난다. 맛있다 근데 이거. 매운데 딱 내 스타일이야. 콧물은 좀 나지만.
나도 땀난다. 뜨거운 거 언제 없어져? 좀 열어놓을까?
그래, 내가 할게.
이렇게. 아, 너무 뜨겁다.
아, 이거 매운맛은 어떻게 먹지? 그건 진짜 매, 매운 거 진짜 잘 드시는 분들 먹어야겠다, 그지?
근데 우리가 더 왜 매운 줄 알아? 이 칼국수도 좀 매워.
그래?
어, 좀 매콤한 칼국수야. 이걸로 먹어, 매우면.
이 정도는 돼야지.
이것도 막 양념 많이 묻어있어. 음.
꽉 먹을래. 근데 되게 시원하게 맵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주독이 싹 빠지고 있어.
아, 배불러.
아, 잘 먹었다. 아.
어.
나뭐 아니야, 여기 가야지.
뭘 먹어야 되냐, 근데?
수육.
내가 할게.
오늘은 뭐 먹을 거야, 여보?
오늘은 수육이나 뭐 먹어야지? 아니면은 글쎄
아니, 주종. 막걸리 먹을 거야? 아니면 뭐 먹을 거야?
모르겠네. 백세주?
어, 어떤 분이 이거 맛있다고 그러던데?
떡비꼬?
아니, 하요.
백세주나 먹을까 아니면?
백세주?
이런 것도 괜찮지 않아?
요거, 요거 하나 먹자, 오늘은. 딸기 먹고 싶어서 그래 또?
아니야, 여기, 여기 있는데?
진짜 딸기 냄새 나더만.
아니, 여기 딸기 있잖아. 한 박스. 박스로 사야지.
보정보정하자고.
어?
보정보정.
아, 우리 아들 입이 참 고급이에요.
달콤한 딸기야.
정말. 고급의 입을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네요. 우리 아들은 참 입이 고급이에요.
오씨.
너무 많다, 그치? 배고파, 이렇게.
괜찮은 거 맞아? 응. 마늘 이렇게 많이 넣어?
이거 치워야 돼.
이것은 생각가루? 쌍화탕 하나 추가.
맛있게 먹었어?
김치 익은 거.
오, 이거네. 침 넘어간다.
네.
꼴깍 꼴깍.
파김치를 넣고
아, 파김치 진짜 맛있겠다. 김치, 김치의 향연이다. 음. 와우.
마늘.
어, 어 매운 냄새. 아, 칼국수랑 먹을 때 너무 매웠어.
아, 나도 반팔 입고 그랬나? 더울 것 같은데.
아, 이거 거금 들여서 또 비싼 술 오랜만에 또 몸에 좋은 또 요런 술 먹어줘야지.
몸에 좋은 거야?
그렇지 않을까?
근데 우리 아빠도 이거 되게 아껴 먹더라. 아, 한, 한산 소곡주가 있으면 딱 좋은데, 그지?
어, 따는 것도 어떻게 따는지 모르겠어.
마침 딱 청하자는 내가 갖고 왔지.
어떻게 따는겨?
오! 샴페인이야? 아, 여기다 따라야 되지, 참.
아, 먹고 다 더 하자. 이거 <laughs> 안전뱅이 술이라고 이거. 이렇게 먹다가 또 누군지 못 알아본다.
뚜껑.
자, 받으시오. 아, 왼손에 껴야 돼? 오른손에 껴야 돼 이거?
알아서 끼세요.
난 왼손에 껴야 돼.
아, 일단 준비를 해놓을까? 이게, 이게 익은 거고, 이게 안 익은 거거든? 근데 딱 보기에는 이게 익은 것처럼 보인다, 그치?
그러네.
이게 안 익은 거, 이게, 아니, 익은 거, 이쪽이 안 익은 거야.
나 익은 거랑 먹을래. 익은 거에다가 싸서 한번 먹어봐야지. 바뀌었는데?
응? 난 안 익은 거에다가.
아, 맵긴 하다. 아, 어, 깔끔합니다. 잘 익었다.
응? 음.
음, 익은 거 맛있네. 우리의 예상이 맞았어. 시래기랑 딱 어울려. 이것도 괜찮아?
음.
익은 게 좀 덜 매운 것 같다. 그지?
음.
음. 아, 확실히 아까보다 좀 덜 맵다.
음. 우리가 뜨거워서 그래.
음. 아, 라면이랑 먹으면 진짜 맵겠는데? 아, 난 또 이게 기대돼.
나 파김치랑 먹을래.
아, 이게 너무 기대되는데 나는. 응?
완전 맛있어?
이건 그렇게 안 맵네.
음.
맛있다 이거.
난 파김치랑.
음. 맛있어? 파김치 하면 또 나지. 파김치 살인마.
안 매워.
맛있다.
그지?
음. 배추김치가 제일 맵네.
응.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여기서 먹어볼래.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맛있다 이거.
아, 너무 신기해.
음. 파김치 강추다, 그지?
음.
너무 맛있는데? 아, 근데 나 이거 이거 어때? 이거 익은 거 괜찮지 않았어?
응?
익은 거 괜찮지 않았어?
라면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고, 난 이거는 이렇게 더 맛있어.
음. 아, 진짜 맛있다, 익으니까.
음.
아, 맛있다 술도. 이거 그냥 안 준대 이렇게? 아, 매운데 되게 시원하게 매워.
그거 알지? 노란 냄비라면에다가 냄비라면 뚜껑에다가 이거랑 같이 해갖고.
어, 맞아 맞아. 진짜 맛있겠다.
와.
파김치 물건이네 이거.
내가 봤을 땐 여기다가 파김치를 얹어서
응?
이렇게 먹어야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이렇게.
진짜? 이거랑 이거랑?
응.
아, 여러분 장갑 끼고 있어. 네. <clears throat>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너무 작은데? 아까 그게 좋은데?
응. 바로 큰 거 해. 음. 진짜 맛있다.
그냥 이렇게 먹어야겠다. 음.
와, 나 반팔 입을 걸. 땀이 조금 날라오는 것 같아.
이게 맛있게 맵다.
음.
아, 이 정도 진짜 맛있다. 한 이 주 숙성했나?
음.
진짜 괜찮나? 아, 땀난다.
어, 머리 좀 넘겨줘. 뒤에다가. 음.
아. 아, 역시 파김치가
와.
예술이다.
음.
아, 나 진짜 라면 먹고 싶다.
뭐 먹고 싶은데? 라면 뭐 있어 근데?
아니, 아니 이게 너무 맛있어. 무김치가.
라면 뭐 있지?
라면? 짜파게티랑.
응.
근데 나 이거 진짜 좋은 게 뭔 줄 알아?
뭐?
요 얇은 쪽파가 진짜 맛있는 거야, 이거. 쓴 게 없거든, 이게. 주부들은 알아.
응?
어. 원래 쪽파 큰 거는 쓰거든. 우리 엄마는 항상 작은 걸로 하잖아. 이게 진짜 맛있는 거야.
응, 맛있어. 아, 파김치 완전 내 스타일.
나도. 똑같은 건데 줄임말 안 쓰고.
응. 개맛있어. 파김치 완전 내 스타일. 내가 이렇게 힘겹게 하면 이거 한 장 이렇게 해줘야 되는 게 요새, 요새 깻잎 논쟁처럼 여보 이거 김치 논쟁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알았어. 아, 나 큰 거 먹으려고 했더니.
아,
와, 맛있구만.
청, 청주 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청주.
라면 끓여오게?
응. 제가 라면 끓여오겠습니다.
내가 언제 끓여오나 내가 진짜 보고 있었다.
지금 끓여온다. <laughs> 지금 끓여와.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음.
이거 가격, 이거까지 같이 먹으면 더 맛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응. 그거야.
와우. 와우. 얘를 하나 올리고.
진짜 맛있다.
이, 이거지. 바로 이거지. 이렇게?
어때 맛이? 맛이 어떠냐?
이거는. 음. 카메라 끄고.
와.
아. 받으세요.
진짜 맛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세요.